오늘도 딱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극히 저의 경험에 기초한 정성적 방법만 이야기하는 누구나 일반인도 화보를 찍을 수 있다 화보가 이천구입니다. 패션에 관련된 이야기, 그것도 아주 경험을 기반으로 한 기본적인 이야기, 남자 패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악마는 정남이를 입는다 에피소드 일곱 번째, 특히 샤이니 민호님이 나온 칠 다시 일, 오늘도 딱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바로 구르카 팬츠. 혹시 구르카 팬츠라고 들어보셨나요? 영국 스타일 구르카 쇼츠에서 힌트를 얻어 만든 팬츠라고 하는데요. 옛 영국령 인도군의 구르카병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. 이 바지는 벨트가 필요 없이 허리 벨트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바지입니다. 저도 이렇게 구르카 팬츠를 몇 벌 가지고 있는데요. 맨날 배정남 형님이 물어보죠, 고객한테. 일탈 강도라고 해야 되나? 십 점 만점에 몇 점으로 해줄까? 일반 슬랙스만 입는 사람들이라면 일탈 점수 칠 점을 걸고 구르카 바지를 도전해보세요. 구르카 바지를 어디서 구하냐면 검색만 해도 충분히 수두룩하게 나옵니다. 구르카 바지도 종류가 참 많아요. 일반 슬림 핏, 민호님이 입은 와이드 핏 등등. 구르카 팬츠를 처음 입는 사람들이라면 슬림 핏을 추천해드리고, 일탈 점수 팔 점까지 노리신다면 와이드 핏을 추천합니다. 참! 구르카 팬츠의 포인트는 하이 웨이스트입니다. 그러니까 배바지라는 뜻이죠. 구르카 팬츠는 배꼽까지 올려 배바지로 입어야 멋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